그 정지아 씨의 소설 아버지의 해방일지는 그 작가 아버지에 대한 소설입니다. 이 작가 아버지는 그 지리산 빨치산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 작가는 그 빨치산의 딸이라는 그 꼬리표를 달고 살았으니까 그 한국 사회에서 얼마나 그 힘들었겠습니까? 그 아버지께서 돌아가신고 이제 장례를 치르는 동안에 이제 장례식에 찾아온 그 아버지와 관계된 분들을 통해서 이제 아버지에 대해서 새롭게 이제 알게 되면서 자기가 지금까지 알아왔던 또 알았던 그리고 그래서 미워했던 아버지를 이제 이해하고 용서하는 내용입니다. 아버지께서 돌아가신 이후에 이제 아버지를 이해하고 또 용서하는 마-, 내용을 저자는 이렇게 묘사를 했습니다. 영정 속 아버지가 이틀 내 봤던, 아까도 봤던 영정 속 아버지가 전과 달리 그립던 어떤 날들처럼 친밀하게 느껴졌다. 죽음으로 비로소 아버지는 빨치산이 아니라 나의 아버지로, 친밀했던 어느 어린 날의 아버지로 부활한 듯했다. 죽음은 그러니까 끝은 아니구나 나는 생각했다. 삶은 죽음을 통해 누군가의 기억 속에 부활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화해나 용서 또한 가능할지도 모르는 일이었다. 사실 우리는 부모님에 대해서 우리는 자녀로서 본 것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 부모님을 자세히 사실 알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부모님께서 돌아가신 이후에나 아니면 우리가 또 부모님의 나이가 나이처럼 든 후에야 그래서 좀 부모님을 이해하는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작가는 이제 후기에서 아버지께서 이제 돌아가신 이후에야 결국 아버지를 이해하고 용서한 그 아버지를 이해한 것에 대해서 용서를 구하고 그 아버지의 딸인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합니다. 신앙생활에 적용해 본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또 모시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사실 하나님 아버지 대해서 사실 잘 모릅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한 채 또 신앙생활 참 오랜 시간 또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제 죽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 우리가 죽은 이후에야 하나님 아버지를 온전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만큼 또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아버지에 대해서 힘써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그 주기도문의 첫 구절을 가지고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를 좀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께서는 그 유대인의 외식하는 기도와 또 이방인의 중언부언하는 기도를 언급한 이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올바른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시면 접속사 그러므로로 시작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너희는 유대인의 외식하는 기도나 이방인의 중언부언하는 기도가 아니라 이렇게, 예, 다시 말한다면 이런 방식으로 기도하라는 것이죠. 우리는 주기도문을 그대로 따라하면서 기도할 수도 있지만 이런 방식으로라고 하는 것은 주기도문에 나와 있는 어떤 기, 기도의 주제나 흐름을 따라 기도할 수도 있고, 주기도문을 뼈대로 해가지고 살을 덧붙여서 더 풍성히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뭐 공예배 때 주기도문을 이제 가지고 기도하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주기도문에 있는 그 내용을 이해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럼 주기도문에 담긴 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분이신가? 첫 번째는 뭐냐면 초월자이시지만 자녀와 관계를 맺으시는 분입니다. 이것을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을 다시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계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에도 계시지만 또 어디에나 계시죠. 내 마음속에도 계시고 내 삶에도 계시고 이 한국 땅에도 계시고 또 먼 외국 땅에도 계시고, 사실 하나님께서 안 계신 곳이 없으시거든요. 근데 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시다고 말씀하실까? 이것은 어떤 초월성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인간은 시공간에 갇혀 있죠. 제가 여기 있으면 저는 다른 공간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가능하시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굉장히 다른 분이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 시편 기자도 초월하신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하죠. 시편 백삼십구 편 팔 절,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하늘에 올라간다 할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은 뭐예요? 이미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초월적인 존재시고 나와 구별된 존재이신데 나와 상관없이 존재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관계를 맺으시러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다른 종교와의 차이점입니다. 레리 허타도라는 교수가 그 초기 기독교와 그 당시 다른 종교를 이렇게 좀 비교를 했습니다. 이교도는 본인이 필요할 때 이제 신을 찾고요. 기독교는 매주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교도는 초월적인 존재를 뭐예요? 신상을 만들었지만 기독교는 뭐예요? 십계명의 명령에 따라서 예, 신의 형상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이교도는 그 초월적인 존재와 직접적인 관계를 맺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직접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초기 기독교 이후에도 계속 여러 종교들이 생겼는데 다른 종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종교의 신들은 초월적인 존재일 수도 있고요, 초월적이지 않은 존재일 수도 있습니다. 인간에게 관심을 갖기도 하고 또 관심을 갖지 않기도 합니다. 근데 기독교의 독특성이 뭡니까? 하나님께서는 초월적인 존재이시면서 우리에게 또 인간에게 관심을 갖고 관계를 맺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 다니는 그 뭐 청소년들이나 청년들이 종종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어떻게 아냐고. 어릴 때부터 이제 교회 다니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는 들었는데 커가면서 이제 질문이 생기는 거죠. 자신의 필요에 따라서 뭐 기도도 하고 다 했거든요. 근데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지 못한다면 이런 질문들이 이제 계속 나오게 되는 것이죠. 미국 미식축구 리그 리시버 스티브 존슨은 그 엔드 존이라고 이제 거의 터치다운 하는 그 존에서 공이 날라왔는데 그 패스를 받지 못하고 그 트윗에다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나는 매일 온종일 당신을 찬양했어요. 그런데 나를 이런 식으로 대접하다니요. 이 일에서 교훈을 얻으라고요? 어떻게? 교훈은 무슨? 이번 일은 절대 잊지 않겠어요. 절대. 하나님을 향해서 뭔가 불만이 있어서 이렇게 고백한 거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우리의 필요에 따라 하나님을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때는 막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뭔가 침묵하시거나 비협조적이라고 느끼실 때는 자꾸 하나님을 향해서 실망하거나 이런 불만을 표현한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이런 것들이 누적이 되면 당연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싶지 않겠죠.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기도가 너무 필요 중심의 기도가 된다면 우리 뜻대로 될 때는 좋겠지만 우리 뜻대로 안 될 때는 뭐예요? 자꾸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또 때로는 하나님을 떠난 일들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신앙이 없을 때보다 신앙 가질 때 또 마음의 평안도 있고 위로도 가지니까 이게 좋은 거죠. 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 맺음 없이 어떤 평안과 위로만으로는 어떤 신앙생활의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초월적인 분이시고 나와 구별된 분이시지만 우리와 관계 맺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알게 될 때 우리는 이 기도를 되게 적극적으로 하게 되는 것이죠. 꼭 필요할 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정말 너무나 바쁘고 기도할 시간조차 없을, 없을 때에도 하나님께 기도의 시간을 낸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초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이런 가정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가정입니다. 가정. 성도님께서 금메달이 너무나 확실한 어떤 종목에서 태극 마크를 달고 이제 올림픽에 뛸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조건이 있어요. 성도님의 경기력과 상관없이 금메달은 확실해요. 예. 그럼 성도님께서 이 올림픽 국가대표로 부름받은 것에 대해서 여러분 초청에 응하시겠습니까? 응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금메달 필요 없습니다. 관심 없습니다. 집에서 구경이나 하렵니다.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그 시상대에 올라가서 애국가가 들리고 그 함께 뛴 선수들과 막 감격하면서 여러분 그런 순간을 누리고 싶지 않으십니까? 저는 보통 그 금메달 따면 그 장면 나올 때마다 되게 이렇게 마음이 울컥하더라고요. 얼마나 그 메달을 위해서 고생하고 또 그러면서 그 시상대에 올랐을 때 그 누리는 그 감격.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같이 기도하자고 이렇게 초청하는 것은 우리에게 이 기도의 동역자로 우리를 부르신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 이 국가대표 금메달이 확실한 이 대표 선수를 부르는 것보다 더 놀라운 초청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런 초청의 자리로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선발된 존재고 또 이 영적인 승리는 너무나 확실하고 우리에게 이 영적 승리를 맛보라고 우리를 기도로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관계의 기쁨을 맛보라고 부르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두 번째는 뭐냐면 자녀를 끝까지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관계를 맺는 정도가 아니고 관계 맺음을 통해서 뭐예요? 우리를 돌보시고 끝까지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 계약, 특별한 관계를 맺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언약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어떻게 보면 아버지로 모시게 됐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근데 여러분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막 아버지로 막 친밀하게 부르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신약에 오게 되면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을 향해서 나의 아버지로 막 이렇게 고백하거든요. 그리고 제자들과 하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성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라고 막 초청을 합니다. 여기 사용된 아버지란 단어가 이제 아람어 아바를 번역한 단어인데 오늘날 아빠와 같은 단어거든요. 근데 이 아바라는 단어가 육신의 아버지에게도 쓰이긴 하지만 어떤 친밀한 대상이나 존경할 만한 대상에도 쓰였거든요.
그 신학자 예레미야스가 이 아바는 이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예수님의 독특한 호칭으로 이 아들됨을 잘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스의 내용입니다. 그는 아이처럼 그의 아버지와 이야기한다. 즉 담대하고 의심 없는, 그리고 동시에 존경하고 기꺼이 순종하고자 하는 자세로 하나님과 이야기했다. 이 아바라는 의미로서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과 어떤 마음으로 또 어떤 태도로 대화를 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성부 하나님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갔고, 어떤 위축되고 두려운 마음이 아니라 담대함으로 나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예수님처럼 이렇게 기도를 해야 되고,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사실 우리가 이렇게 이런 마음으로 기도를 하냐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처럼 이 아들들을 풍성히 누리면서 기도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왜 우리는 예수님처럼 이게 기도하지 못할까? 두 가지 이유를 간단히만 정리해 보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단독자로 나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독자로. 그럼 질문이 생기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내가 단독자로 나가는 게 아닙니까? 정확히 말하면 우리는 단독자로 하나님께 나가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된 존재거든요. 사실 그래서 예수님과 연합된 존재로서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나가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결국은 나의 어떤 상태나 나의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나의 태도나 마음 자세가 달라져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나아가면 나의 상태나 환경과 상관없이 어떻게 해요? 예수님처럼 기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나아가기 때문에 예수님처럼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기도하지 못하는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육신의 아버지에 대한 부정적 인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아버지에 대해서 어떤 친밀함이나 이 존경심을 잘 느끼지 못하다 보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때 어떤 친밀감이나 그런 아들됨으로서의 풍성함을 잘 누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또 한국의 이 아버지라는 이 존재 자체가 사실 되게 어렵습니다. 또 가정을 책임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족과의 유대감이 적죠. 그러니까 당연히 자녀와의 친밀감도 없고, 또 오랜만에 자녀를 만나서 대화를 하면 주로 훈계의 방식으로 자꾸 사랑을 표현하다 보니까 이 자녀들이 좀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또 상처를 받으니까 아버지에 대한 존경심을 갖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 조선 후기의 실학자인 그 박제가라는 분이 이남 삼 년을 두었는데 귀향을 갔습니다. 그 유배지에서 그 자녀들에게 편지를 썼거든요. 얼마나 보고 싶겠습니까? 둘째, 셋째 아들에게 쓴 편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장남아, 둘째 같습니다. 내 글씨를 보면 참 한심하기 짝이 없다. 필획은 경박하고 조금의 정성도 없다. 글씨만 봐도 네 공부 정도와 인격 수준이 훤히 다 들여다뵈는구나. 답답하고 안타깝다. 장암아, 셋째입니다. 그래도 내 글씨는 내 형보다, 형보다는 낫다만 쉬운 글자도 툭하면 잘못 쓰니 곁에 아비가 없는 탓이 아니겠느냐. 이곳 아이들에게 규장 전운을 가르치듯 너희를 가르쳐서 한 글자 틀릴 때마, 틀릴 때마다 한 대씩 매질한다면 이런 일은 없을 게다. 집안일도 이래저래 복잡하겠으나 흐트러진 마음을 다잡는 것보다 중요한 일은 없다. 너희가 명심 또 명심해야 할 것이야. 아버지 박자의 글에는 뭐 사랑한다, 보고 싶다 이런 말 없습니다. 사랑의 방식 다 훈계잖아요. 뭐 자녀들 막 비교하고 제발 정신 차려라. 예. 이 자녀 조선시대니까 이런 게 통했죠. 과거의 아버지의 사랑의 방식이었어요. 예. 자녀들이 이제 상처를 받는 거죠. 예전에는 뭐 이 상처를 아는 것 자체를 인식을 못했는데 다 상처로 남는 것입니다. 때로는 자녀들이 아버지의 연약한 모습을 보고 실망하다 보니까 또 이제 존경심이 없어져요. 저는 이제 신방하고 훈련하면서 그 아버지에 대한 이 상처 이것 때문에 이 하나님 아버지께 이 기도할 때 되게 어떻게 보면 힘들었다고 하는 분들 생각보다 많이 만났습니다. 우리 아버지에 대한 상처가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성품을 묵상하고 또 그러면 과정에서 아버지에 대한 오해나 그런 모든 것들을 이렇게 걷어내는 작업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충분히 이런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걷어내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충분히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일에 힘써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는 만큼 우리는 기도하고 아는 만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기도문을 보게 되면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아버지이기도 하고 다른 사람의 아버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녀의 아버지이십니다. 저는 저희 아버지를 보면서 우리 아버지라는 개념을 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전에도 한번 제가 잠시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저희 아버지께서는 되게 가난한 집에서 첫째 아들로 태어나셨습니다. 저희 할머니께서 아버지만 낳고 일찍 돌아가셨거든요. 그리고 새 어머니가 오셨고 아버지의 동생이 다섯 명이 생겼는데 제 어린 시절 돌아보면 저희 집에는 둘째 고모, 셋째 고모, 막내 삼촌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항상 저희 집에 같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께서 그 고모나 삼촌의 어떤 학업이나 취업을 좀 도와주기 위해서 자립할 때까지 저희 집에서 함께 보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고모나 삼촌의 좀 아버지 역할을 했습니다. 때로는 자녀들처럼 불러다가 훈육하시는 장면을 저는 몇 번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좁은 집에서 좀 같이 살아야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 저희 어머니께서는 새벽마다 도시락을 얼마나 많이 싸야 했는지요. 뭐 저희 자녀들뿐만 아니라 또 뭐 고모나 삼촌의 도시락까지 싸야 되니까, 또 그 당시에는 자율학습이 있어가지고 도시락을 두 개 싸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막 한 번에 막 여덟 개, 아홉 개씩 도시락을 싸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육신의 아버지가 한 가정의 아버지뿐만 아니라 때로는 집안의 아버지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또 친구 자녀의 아버지가 되기도 하고, 사실 예전에는 이런 경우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버지는 나의 아버지이기도 하고 우리의 아버지죠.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가 되어 있냐면, 하나님께서 뭐요? 모든 자녀를 돌보시고 책임진다는 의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게 되면 시편 팔 편 사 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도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여러분, 다른 종교의 신은 인간을 돌본다 할 때는 철저히 계산적입니다. 인간이 하기 나름에 달려있어요. 인간이 잘해야만 그 신이 그 인간을 돌보거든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으시잖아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돌보시고 끝까지 책임진다는 것입니다. 사실 모든 부모는 자녀를 가지면서 이 사명감을 느끼죠. 이 부모의 사명감이 어디서 온 것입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죠. 그 문학평론가 그 신형철 씨의 인생의 역사를 보게 되면 이분이 이제 작년 초에 이제 자녀를 가졌습니다. 그런 이제 자녀를 가지면서 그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게 됐는데 이 자녀를 향한 사명 의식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 글을 잘 보십시오. 나는 누군가의 자식으로 사십오 년을 살았고 누군가의 아버지로 아홉 달을 살았을 뿐이지만 그것으로 내가, 자녀를 말하겠죠, 나를 위해 할 일은 끝났다. 사랑은 내가 할 테니 너는 나를 사용하렴.
나에게는 아버지가 없었지. 그래서 내 어머니는 두 사람 몫을 하느라 죽지도 못했어. 너희 할머니처럼 나는 조심할 것이다. 아침 저녁으로 각오할 것이다. 빗방울조차도 두려워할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죽지 않을게. 죽어도 죽지 않을게. 아, 저는 이 글을 읽을 때마다 되게 먹먹함이 옵니다. 신현철 씨는 아버지께서 일찍 돌아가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께서 아버지 역할을 하면서 고된 삶을 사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께서 아버지 역할까지 하시느라 죽지도 못했다고 고백을 합니다. 본인이 자녀를 가지면서 그 어머니의 마음을 이제 이해하게 된 것이겠죠. 그래서 자신도 어머니처럼 죽지 않을 거라고, 죽어도 죽지 않을 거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실 우리가 자녀를 가지면 이 자녀가 독립할 때까지, 그때까지만 내가 좀 일할 수 있기를, 그때까지만이라도 내가 살 수 있기를 사실 다 바라죠. 다 아버지로서, 다 어머니로서 갖는 그 사명입니다. 돌보는 자의 사명이죠. 제가 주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 제가 뭐 죽음에 대한 그런 두려움은 다 사라졌거든요. 근데 사실 제가 그 존경하는 신앙의 인물들이 다 이십 대 후반에, 삼십 대 초반에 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되게 짧은 인생을 또 하나님을 위해 살다가 이렇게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는데요. 저도 그런 분들의 삶을 자꾸 보다 보니까 뭐 이렇게 짧게 하나님 앞에 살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 것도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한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결혼을 하고 또 자녀를 낳다 보니까 좀 생각이 바뀌더라고요. 너무 빨리 죽으면 안 되겠다. 예. 그래도 내 자녀들이 어느 정도 독립도 하고 그때까지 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너무 일찍 하나님의 부름을 받으면 또 남은 가족이 너무 힘들잖아요. 예. 그런 소원함이 있더라고요. 뭐 인생이야 결국 하나님의 주권에 달린 것이고, 뭐 제가 일찍 부름을 받더라도 뭐 하나님께서 뭐 남은 가족들을 잘 돌보시겠지만 제 인간적인 그런 소원함들이 생기더라고요. 신현철 씨는 사십 대 후반에 자녀를 가졌습니다. 늦은 나이에 자녀를 가졌죠. 그렇다면 여러분, 자녀가 대학에 들어갈 정도면 거의 칠십에 가까운 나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나는 죽지 않을게, 죽어도 죽지 않을게, 이 말이 내가 너를 끝까지 책임질게, 내가 너를 끝까지 사랑할게, 저는 그런 말로 들렸습니다. 그것이 아버지와 어머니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인간의 부모도 여러분 자녀를 향해서 끝까지 돌보려는 이 사명감으로 사는데 하물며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끝까지 돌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까지, 사랑하는 자기 아들까지 이 땅에 보내셔서 희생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예수님께서는 그 아버지의 사명을 받들어서 자기에 맡겨진 사명을 끝까지 이루시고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셨습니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또 자기 사랑하는 아들까지 내어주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위로와 힘이 됩니까? 우리는 바로 그 하나님 아버지께 여러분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를 놀라운 승리를 앞두고 놀라운 승리를 앞두고 우리를 그 승리를 맛보도록 동역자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어떤 연약함과 죄도 다 받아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의 초대 앞에 우리 어떻게 여러분 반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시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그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도 우리의 가족과 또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은혜 주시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아멘.